묘르니르 아니면은 뭐 묘르니아까지 내가 이해를 해. 무조르니아는 지금 J가 Y 발음 난다는 걸 전혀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요한을 갖다가 지금 조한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씨발 번역이냐고 이게. 존나 해맑게 묘니라고 부르고 있는데, 존나 해맑게 토르가 묘니 그러고 있는데 무조르니아 이래요.
And after all that,
묘니 묘니 자막 무조르니아. 씨발 내 영어의 기본도 모르니? 씨발 이거 엔드게임이랑 다른 게 뭐야. 씨발 발음 좆도 무시한 번역이잖아. 나 이거 이게 광고로 뜬 거야. 유튜브 광고로. 아니 유튜브 광고로 떴는데 존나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무조르니아가 뭐야. 무조르니아가 영어로 발음하기 힘든 거 맞아. 영어는 묘니가 발음하기 힘들어요. 묘니. 근데 한국어로는 묠니르, 일본어는 묘르니르 되거든요. 묘르니르. 묘르니르 아니면 묘르니아.
We're in the end game now.
제일 중요한 부분만 빼고서 지금 수학시험을 쳤다. 1번을 틀렸다. 5번을 틀렸다. 11번을 틀렸다. 29번을 틀렸다. 점수가 몇 점이었다. 다음에는 수학시험을 더 잘 쳐야겠다. 뭐? 1번 문제가 뭐였고 어떻게 그거를 풀어나가려고 어떤 연습 문제를 풀 거고 11번은 어떤 유형이었고 그 어떤 유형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세울 거고 그걸 써야지. 1번 틀렸고 5번 틀렸고 11번 틀렸고 29번 틀렸고 그 몇 번 틀렸는지 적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1번, 5번, 11번, 29번을 틀렸다. 어쩌라고. 그게 무슨 문제고 앞으로 그 문제를 풀려고 어떻게 연습을 할 건지 적어야 되는데 틀렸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틀렸는데 어쩌라고! 틀렸다고! 그래! 적어도 회사에 다니기 전에 비즈니스 일본어를 배우고 와야 돼요. 이렇게 표현할게요. 진짜 이걸 일본에서 써왔다? 그럼 그 사람에 대한 비즈니스 연수를 하던가 그 사람 회사에 내쫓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네. 이건 비즈니스 일본어의 기초 중에 기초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에요. 외국인이 썼다! 혹은 비즈니스 일본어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일본인이다. 대놓고 게임에서 영어 씁니다. 예, 캠페인. 자, 정보. 자, 갱신 정보. 일본 사이트에서 쓰는 갱신 정보. 한국에서 썼던 갱신 정보. 아까 그거 어딨어?
끝났어. 네, 난 여기서 판단을 멈추겠어요.
싶을 때.
자, 일본에서 쓴 갱신정보. 정 안에 있는 거 원자. 일본 본토 사이트에서 쓴 갱신정보 안에 달. 그리고 연대 이런 표현. 연대 이런 표현. 캠페인이란 영어 단어 대놓고 가타카나로 쓰고 있어요. 네. 캠페인 이런 단어 대놓고 대놓고 갖다 쓰고 있어요. 예. 끝났어요. 대놓고 캠페인 이런 단어 쓰고 있는데 그러겠냐고. 뭐야, 다 죽었네? 둥, 둥, 두둥, 둥, 둥, 둥. 카파르 Outpost clear. 근데 이 와중에 14개가 더 있음. 이 와중에 14개가 더 있음. 와, 나 돌겠네 진짜. 유미게임 돌겠네 진짜. 얘 손가락으로 막 치료하고 있어. 이거 봐봐. 몸 상태가 손가락 으득으득하면 체력이 차고 있어. 야, 아울라스 선조 맞는 것 같아. 손가락으로 막 본인 상태를 치료하고 있다니까. 이거 아무리 봐도 아울라스 선조야 이 새끼. 손가락이 잘려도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니까 이게 손가락으로 낫는 거지 이게. 왜냐면 회복수단이니까 손가락이. 손가락이 회복수단이었을 뿐이니까 이제 그냥 으득으득 하면서 이제 치료하는 데만 쓰이니까 손가락이 이제 그래 괜찮은 거지 이게. 어휴, 나 돌겠네 진짜. 저거 왜 휘파람 부는 멜로디가 저거 포뇨냐? 봐봐. 저거 왜 휘파람 부는 게 포뇨냐? 왜 벼랑 위에 포뇨 OST가 나오는 거지 여기서? 무슨 유착관계가 있는 건가? 닌텐도랑 지브리 간의 유착관계가 있는 건가? 뭐지? 내가 선 멜로디를 <laughs> 아하! 내가 선 멜로디가 포뇨였군요? 내가 선 멜로디가 포뇨였어? 그랬구나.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아, 그렇구나. 너한테 그 휘파람을 불게 만든 원인이 나였구나. 알레프를 굳이 안 끼고 있는 거야. 알레프를 버렸어, 지금 손에서. 오! 오!
너 그게 목적이었어? 아니, 몇 분의 1 뚫은 거야 지금? 고인물이 맞는 거 같은데? 얘 고인물 맞는 거 같은데? 얘 지금 5분의 1 뚫었는데? 확률이 5분의 1이었는데 5분의 1 뚫었는데? 나 왜 그렇게 보이지?
より 強力な攻撃をしたい時には、アーツと呼ばれる技を使うことも。
뭔가 왜 하나씩 따온 거 같지?
アーツには敵の体勢を崩したり、攻撃する位置でダメージが変わったり。
그리고 공격하는 위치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지는 건 몬스터 헌터 시스템을 뺏겨왔다는 거군요. 롤 아이오니아를 따온 아이오니언 지형에서 이제 두 국가가 싸운다라는 이제 호드와 올라 와우 설정에 복장은 왜인지 모르겠는데 스타워즈고, 그 스타워즈 둘이 싸우는데 그 뭐 또 생명의 순환 어쩌고 하는 거니까 또 스타워즈고, 필드에 뿌려져 있는 그 뭐냐 저거를 싸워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파이널 판타지고, 그 와중에 때리는 부위 따라가지고 데미지가 달라진다는 건 몬헌이네요. 종합 선물 세트.
冒険の旅へ。ミートピア。
미토피아. 아, 얘 플레이 타임 얼마나 돼? 얘 5만원 값 해? 이거 되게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얘 5만원 값 합니까? 검색해보자. How long to beat. 미토피아 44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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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30, 36, 30시간에서 최대 44시간인데? Complication 72시간이어야 되는데 뭐지? 왜 풀 프라이스 가격을 하지? 뭐지? 뭐지? 왜 이거 값을 하지? 뭐지? 역시 닌텐도 게임인가? 씨발, 역시 닌텐도. 순간 2층 손잡이를 보는 순간 적혀있는 글자가 그거야. 스태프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아, 2층이 창고구나. 2층이 창고구나. 그러면 1층에서 물건을 팔고 2층이 창고고 3층이 성인샵이고 4층이 저 뭐냐 주식회사고 5층이 증권회사야. 존나 어이없어서 나와서 봤어. 존나 어이없어서 내가 그 다음 존나 어이없어서 건물 밖으로 나와가지고 건물을 봤어. 건물을 봤는데 3층만 커튼이 쫙 쳐져 있어. 3층만 커튼이 쫙 쳐져 있고 위에는 무슨 무슨 회사, 그 위에는 무슨 무슨 회사. 1층에 Japanese culture, 2층 뭔가 상자가 보여. 아, 2층에 상자가 보여. 아!
아, 좆됐다.